아직 자고 있잖아. 예. 심심한데. 아. 하 저기 보지 하하. 심심하단 어. 말이야 음, 난 너랑 못 놀아 음. 왜왜못 놀아 어. 아, 난 콩이야 그래서 모든 직업 콩이라고? 어. 이상한데 아까 이렇게 기억하는 걸 봤는데 어. 쉬, 그건 비밀이야 쉬, 비밀 그래 내가 콩벌레란 건 비밀이야. 아 비밀 아 근데 너 콩이야 벌레야? 비밀이라니까 비언 허허 헤졌네 우와, 멋지다 또해봐또어허 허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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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코말리 나도 너처럼 코맬거라고 어? 어? 난 콩이야! 우와! 음. 재밌겠다! 난, 난 콩이야! 난 콩이야! 이거 재밌는데? 네, <laughs> 얘들아, 우린 콩이 아니거든! 우린 꺼병이들이거든 아니, 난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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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이야! 음. 아이, 참, 아니래도! <laughs> <laughs> 어 어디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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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이건 콩이야. 콩? 콩 아닌데. 콩처럼 생긴 벌레인데. 그럼 콩벌레인가? 콩벌레인 건 비밀이랬는데. 비밀? 왜? 몰라. 근데, 왜 저러고 있는 거야? 많이 어, 놀랐나봐. 콩벌레는 무서우면 저렇게 몸을 말거든. 왜요? 뭐가 무서워요? <laughs> 콩벌레야, 무서워하지 마. <웃음> 잠깐만. <웃음> 우리가 콩벌레보다 몸집도 크고 소리도 크지 않니? 그러니까, 작은 콩벌레는 우리가 무서울 수도 있어. 콩벌레가 안심하고 나올 수 있게 조금 떨어져서 조용히 기다려주면 어떨까? <laughs> 콩벌레야 잘가. 다음에 또 나랑 놀자. <laughs> 잘가 콩벌레야.